이스라엘 역사 속에 보면 수많은 선지자들이 등장합니다. 주로 선지자들이 등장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잘못할 때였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열왕기 하 그 뒷부분에 쭉 보면 선지자들이 집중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선지자들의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회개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다시 복을 주신다. 대부분 선지자들의 메시지는 회개에 대한 거였어요. 그러나 예레미야는 예외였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을 보면 회개하라가 아니고, 물론 그 부분을 깔고 있지만 이런 거예요. 임진왜란이 곧 일어날 텐데 일본군들이 물밀듯 밀고 들어오거들랑 대적하지 말고 두 손 들고 투항하라. 그러니까 이게 예레미야의 메시지였습니다. 오늘 대한민국 사회에서 이런 메시지를 전하면 안 되겠죠, 그죠? 물론 하나님이 그런 거 주시지도 않겠지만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얼마나 중요하냐, 이런 부분을 우리가 명심하셔야 됩니다. 설교자가 하나님 말씀을 계속 이렇게 전하는데 쪽집게처럼 자기 잘못된 것을 자꾸 지적을 한다. 이럴 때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기회를 넘어서면 나중에는 이제 그런 메시지가 아니에요. 심판에 예비하라. 그러니까 이런 메시지가 이렇게 나간다 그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이 땅에 이기까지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죠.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오늘 성찬식을 거행하는데 성찬식의 핵심은 뭡니까? 잘못된 길로 가고 있으면 거기에서 돌아오고 또 돌아올 수 있는 능력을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이 부어주신다. 그런 의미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성찬이 우리 모두에게 축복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등장인물들이 많이 나오지만 핵심은 두 왕입니다. 첫째는 아합 왕이고 또 하나는 여호사밧 왕입니다. 하나는 북쪽 이스라엘의 왕이고 하나 여호사밧은 남쪽 유다의 왕입니다. 이 두 사람이 원래 친해질 수 없는 사람인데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 북쪽 아합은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을 안 해요. 남쪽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의 백성이면서 하나님께 잘 순종하는 사람인데 이런 둘이 잘 어울려요.
우리가 조금 생경하고 어색하지만 그러나 한 번 더 생각하면 이것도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합의 입장에서 볼 때는 어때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과 교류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돌아오게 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겠죠. 또 여호사밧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믿음이 좋으니까 믿음의 길로 가지 않는 아합을 하나님 믿음의 길로 이렇게 이끄는데 실제로 본문에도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려고 애쓰고 정말 힘을 쓰는데 내 주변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엉망으로 믿는 사람들이 있는데 인간적으로 친해요. 그러면 이게 그런 경우입니다. 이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하나님의 사랑이 계속되는 거예요. 옆에 믿음 좋은 사람을 세우셔서 계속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길로 바로 들어오라고 계속 권면을 해주고 있는 축복을 받고 있는 거죠. 또 믿음 좋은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딱 들어오면 이 아합과 여호사밧을 통해서 우리가 중요한 이런 진리들을 배울 수가 있어요. 우리 일 절을 같이 보실래요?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없이 삼 년을 지냈더라. 그러니까 전쟁을 늘 하다가 삼 년 동안 전쟁이 없이 지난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은 몇 년 동안 전쟁이 없는 겁니까? 예, 집에 가서 계산해 보세요. 중요한 거는 이 대한민국의 역사, 아니 조선의 역사, 이 한반도의 역사 속에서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이 전쟁이 없이 흘러오고 있는 거는 지금이 처음이라는 거죠. 기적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아, 여러분, 우리는 이런 축복을 지금 하나님께로부터 받고 살아오고 있는 겁니다. 할 수만 있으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런 상태가 계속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즘 뭐 여냐 야냐 진보냐 보수냐 막 이렇게 데모하고 이렇게 하지만요, 이거 축복이에요. 어디 북한 데모하는 거 봤어요? 불가능합니다. 우리 의견을 마음대로 이렇게 어, 내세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큰 축복 중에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상태로 쭉 가면서 잘못한 건 서로 한 발씩 양보하고 또, 또 얻을 건 얻고 이렇게 하면서 쭉 가는 것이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뜨겁게 기도해야 될 이유지요. 나라를 빼앗기면, 국권을 상실하면 여러분 무슨 데모입니까? 데모는 그런 거 못해요. 그것도 하나님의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요, 여기 아합 왕과 여호사밧 왕이 이렇게 친하게 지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되다가도 우리한테 적용을 시키면 전혀 이해 안 가는 게 아니에요. 당연한 겁니다. 믿음 좋은 사람과 믿음 나쁜 사람이 어우러져서 믿음 좋은 사람은 믿음을 사용하고 믿음 나쁜 사람은 믿음 좋아지는 그런 하나님의 축복의 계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아합이 그 기회를 놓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 여호사밧이 아합 있는 북이스라엘로 이렇게 갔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겁니까? 아니, 갑자기 삼 년 동안 휴전하고 있다가 전쟁을 하자는 거예요. 아람 나라하고. 그 전쟁을 하자고 그러니까 이거를 여호사밧 왕이 거절을 못해요. 거절을. 아이고, 왜 거절을 못했을까? 아니, 뭐 우리도 알잖아요. 아니, 뭐 좀 믿음 나쁜 사람이 이렇게 뭘 하자고 그러면 쉽게 아유 나 그거 못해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물론 야멸차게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냥 이렇게 끌려가잖아요. 그죠? 일종의 그런 상황이에요. 왕정 체계 속에서. 그런데 여호사밧과 아합이 다른 점이 있어요. 그게 오늘 본문 오 절에 나옵니다. 우리 이십이 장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어떠하신지 물어보소서. 정말 너무 중요한 얘기죠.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큰 일이, 결정해야 될 일이 딱 일어났습니다. 아합은 절대 이런 생각 안 갖고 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나면 누구한테 여쭤본다? 하나님께, 여호와께 여쭤본다. 그러니까 아합은 누구 맘대로 사는 사람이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별로 이렇게 관심이 없어요. 그런데 여호사밧은 그게 아니에요. 뭔가 선택할 일이 딱 생기자 즉각, 아니 하나님께 여쭤봐야죠. 여기 유명한 하나님의 선지자가 없습니까? 이렇게 물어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랬더니 몇 명을 데려다 앞에다 대령을 시켜요? 사백여 명을 데려다가 지금 우리가 길르앗 라못이라는 곳으로 올라가서 아람하고 전쟁을 할 건데 결과가 어떻게 될 건지 한번 하나님의 뜻을 물어봐라 그랬더니 사백 명이 이구동성으로 때는 왔습니다. 지금 올라가서 전쟁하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이렇게 예언을 해버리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을 한 거예요. 여호사밧이, 여호사밧은 하나님하고 늘 교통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면 즉각 하나님께 아뢰자 그랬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안의 어떤 일, 내가 어떤 우리 자녀들과 관련된 일, 이런 일들이 딱 발생했을 때 즉각 하나님의 뜻은 뭘까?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의견을 어떤 걸까 하고 즉각 하나님께 딱 가는 거, 요거 쉽지만 어렵습니다.
요거를 쉽게 하는 사람을 믿음 좋다 그러는 거고요. 요거를 그냥 할 거 다 해보고 나중에 하는 사람을 믿음이 시원찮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스스로 점검을 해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상황이 발생하면 즉각적으로 하나님 앞에 딱 갖고 나갑니까? 예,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게 기도 제목이 되셔야 됩니다. 여호사밧처럼요. 자, 그래서 아합이 불러온 사백 명을 얘기를 들어보니까 올라가서 전쟁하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호사밧 안에는 주님이 계시거든요. 근데 뭔가 불평한 거예요. 그거 좀 이상하다. 여러분, 오늘 신약시대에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 심령 속에는 누가 오셔서 계셔요? 성령이, 하나님이 오셔서 계신다 그 말이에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 안으로 영으로 임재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성부의 영이시고 성자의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는요, 절대 누가 앞에서 막 선동한다고 거기 부안내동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대로 결정하면 안 됩니다. 우리 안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뜻이, 그분의 의견이 어떤 건지 그분께 물어보고 행동을 해야 되는 거죠. 그게 성도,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성령을 모시고 살아가는 성도의 마땅한 본분인 줄로 믿습니다. 여호사밧이 그런 거예요. 아니, 사백 명이 얘기하는데 이게 뭔가 좀 미심쩍어. 그리고 안에서 하나님께서 동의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혹시 다른 선지자가 없나요, 이스라엘에? 그랬더니 아합이 한다는 소리가, 그저 하나 있긴 있는데 마음에 안 들어요. 왜 마음에 안 들어요? 자기한테 원하는 얘기를 안 해준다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선지자가 뭐 무당입니까? 점쟁이에요? 자기 마음대로 마음, 자기 마음에 드는 얘기만 얘기하게. 그러니까 여호사밧이 그러는 거예요. 폐하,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 사람 말도 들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데려다가 미가야라는 선지자 말을 딱 들어봤더니 청천벽력이야. 아합 당신, 아합왕 폐하 당신 지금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면 당신 죽습니다. 그러니까 콧방귀를 껴요. 아합이 죽어? 누구 마음대로 죽어? 내가 죽어? 나 안 죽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미가야가 천기를 누설시켜요. 내가 내 맘대로 하는 말이 아니에요. 하늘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려드릴까요? 그리고는 뭐라고 거기 이십 절로 이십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쭉 좀 길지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을 꾀어 그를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 것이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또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여러분, 진짜 이거 무서운 얘기예요. 여기 사백여 명의 선지자들이 어떤 마음 상태였을까요? 첫째, 이거 아합, 아합 왕의 귀에 솔깃한 얘기를 우리가 해줘야 되겠다. 만약에 잘못 말하면 우리 해 입을 수도 있어. 요런 마음으로 했을까요? 둘째, 아니야, 이건 하나님이 주시는 확실한 믿음이야. 확실한 예언이야. 그래서 그 마음으로 확신 가운데 아합한테 얘기했을까요? 일 번, 이 번. 이 번이 이 번. 이 사람들 아합, 여기 사백 명도 아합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자기 마음에 확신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확신을 누가 준 거라고요? 거짓말하는 영, 천사들이 그 마음에 집어넣은 거예요. 또 쉽게 말하면 지금 신천지, 신천지가 지금 뭐 난리입니다, 난리. 예, 이 중에도 왕림 하신 분이 있을 거예요. 예, 저 전도하려고 저한테 편지 보내요. 그래가지고 우리 교회에서 하는 걸 빠삭하게 다 알고 있어요. 근데 깜짝 놀래 이렇게 보고, 야, 이거 정말 어디 와서 예배도 계속 참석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러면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은 첫째, 이만희가 원래 하나님 아니야. 아닌데 좀 이렇게 보니까 말도 잘하고 이러니까 신천지를 우리가 믿어야 되겠다. 일 번. 이 번은 뭐냐? 그게 아니야. 이만희가 진짜 하나님이야 하는 걸 보니까. 자, 일 번이요, 이 번이요? 이 번이요, 이 번. 신천지 따라가는 사람들 대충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이만희 씨가 하나님임을 믿고 그냥 따라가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세요. 오늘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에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만왕의 왕이시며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그분만이 우리의 구주라는 것을 부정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거짓 영을 계속 보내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확신 가운데 그걸 따라가는 거예요. 여기 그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지금 이 상황 자체가. 그랬더니 아합이 코방귀를 끼면서 참 말도 안 돼. 지금까지 내가 십수년 이스라엘 왕으로 내가 살아오면서 내가 뭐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도 얼마든지 다 잘했지. 그리고는 여호사밧과 더불어 전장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여호사밧 왕한테 이래요. 폐하, 왕복은 당신만 입으세요. 좀 왕은 안전하거든요. 그 호위병들이 막 겹겹이 둘러싸고 있잖아요. 저는 왕복을 벗고 장군복을 입고 전쟁 앞에서 진두지휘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겉으로 볼 때는 상당히 좀 그럴듯하잖아요. 근데 그 속셈이 뭐예요?
하나님의 예언이, 미가야를 통해서 주신 예언이 틀렸음을 내가 증명해 보이겠다 이거예요. 나는 죽지 않는다. 난 살아날 수 있다. 내 전쟁에서 잔뼈가 굵은 몸인데 내가 절대 안 죽는다. 이러고는 전쟁이 시작된 겁니다. 자, 이제 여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 여러분 본문 삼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아합 왕 얘기거든요. 아합 왕이 왕복 벗고 일반 장군복으로 입고 앞에서 전투하다가 거기 보니까 아람 군인이 활을 쏘는데 어떻게 쏴요? 여기 두 가지 단어가 아주 중요합니다. 첫째 무심코, 둘째 갑옷 솔기. 이 두 단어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아람 군대가 활을 확 당겨가지고 쐈어요. 아무나 맞으라고. 근데 하필이면 얘가 어디로 날아가요? 아합 왕한테 날아가서 어딜 뚫고 들어가요? 갑옷 솔기. 솔기라는 건 이렇게 갑옷을, 갑옷을 만들 때 쇳조각을 여러 가지 이렇게 이렇게 잇, 잇는 그 틈, 고기예요, 고기. 고기를 통해서. 이거는 축복의 사건도 똑같아요, 여러분. 하나님, 이따, 이따가 여호사밧 말씀드리겠지만 여호사밧은 축복을 받는데 어떻게 축복을 받아요? 무심코 축복받아요. 갑옷 솔기를 통해서 축복이 들어올 구멍도 없는데 축복이 고기를 뚫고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이런 삶을 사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데 어떻게 받아요? 무심코 받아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받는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저주가 들어올 틈이 없는데 그 작은 틈을 뚫고 저주의 화살이 뚫고 들어온다 그 말입니다. 아합이 그렇게 된 거예요. 아니, 그렇게 딱 해서 중상을 입었는데 거기 성경에 그 밑에 읽어보면 나옵니다. 부상을 당했으니까 치료를 하면 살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이, 어, 이 전장터를 벗어나서 치료 받을 수 있는 곳으로 가자 했는데, 아이고, 이게 아람 군인들은요 지금 이 병거에서 화살 맞은 사람이 아합인 줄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전혀 모르는데 겹겹이 둘러싸는, 겹겹이. 결국은 거기를 못 빠져나가고 시간을 놓쳐서 많은 출혈을 해서 그 자리에서 미가의 예언대로 아합 왕이 죽고 맙니다. 여러분, 아합이 무심코 쏜 화살에 맞았을 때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었을까요? 예? 아합은 이렇게 했어요. 야, 빨리 내가 치료받아야 되니까 여기를 뚫고 나가자, 이렇게 얘기하다가 못 나가고 죽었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아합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뭘까요? 뭘까요?
병거 바닥에 내려앉아서 하나님 앞에 손들고 회개했으면 틀림없이 하나님이 살려주셨을 거예요. 그 앞에 이십일 장에 보면 나봇 포도원에서 나봇 죽이고 난 다음에 엘리야가 경고해버리니까 아합이 회개를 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뒤로 늦춰졌거든요. 회개하니까 하나님은 정말 너무 좋으신 분이에요. 우리가 어떤 잘못을 범했든지 간에 무릎 꿇고 회개하면 하나님의 용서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찬 예식을 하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을 상징하는 이 보혈의 성찬식을 통해서 내가 지금까지 잘못한 모든 죄악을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토설하면서 이 성찬에 참여할 때 우리 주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아합은 회개하지 않아요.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자기 소견 옳은 대로, 자기 방법대로 탈출구를 찾고 생명길을 찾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예언대로 이렇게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흙으로 만들어졌고 이 세상을 밟고 살죠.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요, 우리는 여기서 결정되는 줄 알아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오늘 성경에 보니까 어디서 결정돼요? 다 하늘 위에서 결정돼요. 이걸 보는 눈이 안 열리면 절대 회개 안 해요. 잘못된 길로 가고 있으면서도 회개는 무슨 회개입니까? 그냥 여전히 잘못된 곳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 위에 우리가 오고 싶어 왔습니까? 이 평택에 살고 싶어 우리가 살고 있습니까? 그런 거 아니라고 성경에 다 나와 있잖아요. 우리 우리 부모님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왔지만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게 하늘에서 결정되는 거예요. 이 땅 위에서 결정되는 건 그냥 구십구 대 일, 그냥 일 정도, 일 정도. 구십구는 다 위에서 결정돼 버리는 거죠. 우리가 이거를 믿는다면 아합처럼 안 살겠죠. 누구처럼 살 것 같아요? 여호사밧처럼 삽니다. 여러분, 여호사밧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일을 당하는데 어떻게 그 반응을 하는지 보세요. 같이 전쟁터에 올라간 거예요. 이게 참 이게 끊어야 되는데 그 아합하고 이 동맹을 맺었는데 끊을 수도 없고 해서 같이 올라갔는데 아합이 그러잖아요. 당신이 왕복 입고 나는 앞에서 싸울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드, 들을 때는 좋았는데 아람 왕이 뭐라고 명령을 내렸느냐면 서른두 개의 부대장한테 너네 서른두 개 부대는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누구만 공격해라? 왕만, 이스라엘 왕만 공격하라. 이렇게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오늘 본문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람 왕이 그의 병거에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이가 틀림없이 이스라엘 왕이라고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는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야, 이거 그냥 겉으로 읽으면 뭐 그럴 수 있겠다 싶은데 한 번 더 생각하면 보통 일이 아니에요. 아람 군인들이 아합 왕의 얼굴을 알았을까요? 아니, 알았으면 아까 죽이, 죽였, 이게 죽였을 때 확인했겠죠. 그렇잖아요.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건데 막 이제 거의 이렇게 포위를 좁혀가서 거의 이제 잡을 그런 상황이 딱 됐는데 갑자기 병거 안에서 여호사밧이 뭐 했다고 그래요? 소리쳤다. 그랬더니 그 소리를 듣고 이 아합 왕이 아닌게벼? 이러고는 다 돌아서 이렇게 갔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만 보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건을 똑같이 기록하고 있는 역대하 성경을 보면 더 잘 알 수 있어요. 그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 우리 역대하 십팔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추격을 그치고 돌아갔더라. 여러분, 여기 지금 어떻게 한 거예요? 삼십삼 절까지 보면 어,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절에 보면은 여호사밧 왕이 소리를 지른 게 단순히 사람 살려 이게 아니라, 이게 아니에요. 부르짖은 거예요. 누구한테? 그러니까 거기 나오잖아요. 삼십일 절에 아람 왕이 그의 병거 명령하여 이르되, 어, 삼십이 절에 보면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 여호사밧을 보고 그들이 이르되 이가 틀림없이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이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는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제가 지금 어디를 읽었느냐면 열왕기 하를 읽었어요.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되죠. 오늘 제가 이렇게 마음이 많이 급해요. 왜 급할까요? 잘 아시네. 예. 자, 다시 읽을게요. 역대하 십팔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셨다라는 거는 사람 살려 이게 아니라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부르짖었다 그 말이죠. 아합하고 뭐가 달라요? 똑같이 지금 죽음 일보 직전이에요.
아합은 절대 하나님 안 불러요. 자기 마음대로 여기 뚫고 나가자, 가서 치료하면 내가 산다, 이런 주의예요. 근데 여호사밧은 그게 아니에요. 평상시에 하나님과 계속 교통을 하던 사람이에요. 다시 말하면 성찬을 나누던 사람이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을 모시고 늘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위기가 딱 닥치자 처음에 선지자 어디 없습니까? 이렇게도 물어봤고, 내 인생 속에 위기가 딱 닥치자 다른 거 안 찾고 즉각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고 부르짖는 사람이 여호사밧이라 그 말이죠. 그 여호사밧에게 하나님이 즉각 이 아람 군인들한테 알아보게 해요. 저 사람은 왕이 아니다. 왕 맞잖아요. 유다 왕. 그렇죠? 이 사람들이 유다 왕인 줄 알았으면 가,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절대 안 가죠. 아무 왕이나 죽여야지. 그런데 아, 그냥 왕복만 입은 허수아비야 이렇게 생각하고 다 갔다 그 말이죠. 하나님의 축복이 이렇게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원합니다. 오늘 이 성찬식을 거행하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서 여호사밧과 같은 정말 주님을 모시고 늘 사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약 시대에는요, 하나님이 어디 계신다고 성경에 써 있느냐면 그냥 하늘에 계신다, 너희와 함께 하신다, 이런 식이에요. 그리고 성막을 통해서도 백성의 진 가운데 이렇게 오셨지 몸속으로 들어오지는 않으셨죠. 신약시대에 오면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성령의 강림을 통해서 예수님이 영으로 우리 안으로 어떻게 하신 거예요? 들어오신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증명하는 겁니다. 성찬을 통해서 예수님의 살을 먹고 그분의 피를 마셔가면서 정말 이런 삶을 우리가 날마다 산다면 절대 아합의 길로 안 가죠. 금방 알잖아요. 아합의 길로 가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여호사, 여호사밧의 길로 가겠지요. 이번에 그 종교개혁지를 쭉 돌면서 체코에서 그 얀 후스에 대해서 또 이렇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얀 후스가 마틴 루터가 오기 백 년 전에 태어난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얀 후스가 화형당하고 순교당합니다. 그런데 왜 화형당하고, 화형을 통해서 순교를 당하느냐면 이 성찬 때문에 그랬어요. 그 당시에 많은 그 카톨릭 그, 어, 교회에서는 일반 성도님들의 성찬을 무엇만 허락했느냐면 떡만 허락했어요. 떡만. 잔은 허락하지 않은 거예요. 아, 예수님이 성경에 잔과 떡을 같이 먹으라고 했는데 하나만 허락하니까 평신도들은 와서 뭐만 먹어요? 떡만 먹는 거예요. 사제들만 잔과 떡을 다 받고. 그러면 온전한 성찬의 축복이 우리한테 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얀 후스가 이거는 잘못됐다, 모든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잔과 떡에 다 참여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다가 불에 타서 순교당했습니다. 여러분, 이 성찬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목숨을 걸 정도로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한 삼천석 되는 예배당을 하나님이 주시면 예배를 이렇게 세 번, 네 번 드리기 싫어요. 아침에 한 번, 뭐 뒤에 한 번 해서 한 두 시간 넘게 우리가 드리면서, 원래 성찬식은 매주 하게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교회 재판을 통해서 벌을 받을 때 가장 중요한 큰 벌이 뭔지 아세요? 수찬정지, 성찬정지예요. 그런데 지금은 일 년에 두세 번 하니까 별 의미가 없어. 그런 벌을 받아도 또 뭐 두세 번 하니까 어떤 분들은 뭐 주일날 오지도 않아, 교회 매주. 그러니까 그냥 아예 스스로 수찬정지를 해버려. 그 이런 분들이 과연 구원의 영광에 동참할 수 있을까? 인생길 걸어가면서 아합의 선택이냐 여호, 여호사밧의 선택이냐 할 때 과연 여호사밧의 선택을 늘 할 수 있을까? 그 마음이 이게 불안한 거죠. 목회하면서 불안한 거예요. 아, 다 같이 천국 가고 다 같이 하나님의 영광 거기 동참하고 누려야 되는데 이게 그렇지 못하니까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우리 교회에 나오는 모든 분들이 성찬의 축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합의 길이 아니라 여호사밧처럼 언제나 주님의 뜻을 존중하고 내가 잘못했을 때는 즉각 엎드려 성찬에 참여하면서 회개하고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반열에 들어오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